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김해 구산 롯데캐슬 시그니처 특별공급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김해시 구산동 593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2층, 지상 최고 29층으로 총 6개 동 714세대가 공급되는데 특별공급이 346세대, 일반 공급이 368세대로 배정이 됐습니다. 오늘 특별공급 346세대에 대해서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84A타입 21층 이상 분양가격이 6억 1,960만원, 확장비 2,360, 총 분양가 6억 4,320만원에 나왔습니다. 84B타입 같은 경우는 6억 4,600만원, 84C타입은 6억 4,430만원, 84D타입은 6억 4,170만원, 84E타입은 6억 4,470만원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총 분양가격에는 발코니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옵션을 선택하면 총 분양금액은 더 늘어나겠습니다. 특별공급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다자녀 가구를 살펴보면 배정세대수가 69세대가 배정이 되는데 해당 지역에 5건, 기타 지역이 3건 접수되어 평균 0.12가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84A 타입이 6건 접수되어 0.17, 84B 타입과 84C 타입은 접수가 한 건도 없었습니다. 84D 타입은 2건 접수되어 0.13, 84E 타입도 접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첨자 선정 순서 불필요하겠습니다. 신혼부부 알아보겠습니다. 신혼부부는 총 126세대가 공급되는데 해당 지역에 6건, 기타 지역이 3건 접수되어 평균 0.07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84A 타입에서 9건이 접수되어 0.14로 미달이 됐는데 나머지 84B타입, C타입, D타입, E타입은 한 건도 접수가 없습니다. 당첨자 선정 순서 불필요하겠습니다. 생애 최초 알아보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총 61세대 공급에 총 13건이 접수되어 0.21가 나왔습니다. 84A 타입이 9건 접수되어 0.28, 84B 타입이 2건 접수되어 0.50, 84C 타입은 접수가 없었습니다. 84D 타입은 1건 접수되어 0.07, 84E 타입도 1건 접수되어 0.50이 나와서 전 타입 미달이 됐기 때문에 당첨자 선정 순서 불필요하겠습니다. 노후부양 알아보겠습니다. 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21세대가 공급되는데 한 건도 접수가 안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총 346세대 공급에 다자녀 가구하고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부양 이 네 가지만 놓고 보면 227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17건, 기타 지역이 13건 접수되어 총 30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평균 0.11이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다자녀 가구가 0.12, 신혼부부가 0.07, 생애 최초가 0.21, 노후부양은 0이 나왔습니다. 기관 추천은 69세대 공급에 한 건 접수되어 0.01, 전체적으로 총 31건이 접수되어 0.09로 아주 저조한 성적이 나왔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